안녕하세요. BulochoTV의 진해불로초입니다. 추석은 잘 보내셨는지요? 저는 2박 3일 서울 여행 갔다 와서 어제 저녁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멀리 가지는 못하고 여기 창원 인근산에 객처산행 뭐가 있나 싶어서 이렇게 산을 들어왔는데요. 여기 어마어마한 일엽초 군락지를 봤습니다. 일단 일엽초를 보시려면 북향을 바라보는 산을 선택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습기가 많은 바위 주변, 그 다음에 나무, 습기가 많은 나무 껍질 쪽에 일엽초는 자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골쪽을 한번 산에 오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일엽초들이 많이 보일 겁니다. 예전에는 약초꾼들도 1%만 아는 상이 약초였는데요. 지금 흔해서 산에 가도 이렇게 흔히 잘 보입니다. 보실까요? 한번 일엽초. 이게 일엽초입니다. 효능은 위암, 자궁암, 유방암 등등 효능이 있고요. 제 재생 목록에 가면 우리 약초편에 일엽초 상세한 효능이 나와 있습니다. 그걸 보시고 참고하시고요. 보겠습니다. 일엽초들. 이런 가파른 절벽 쪽에 바위 이런데 일엽초들이 나무 껍질 이런데 쫙 이렇게 자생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바위 틈에도 이렇게 일엽초가 저 밑에도 있고요. 요 위에 바위에 또 일엽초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기사 누군데?
여기도 일엽초가 있습니다. 밑에는 영지버섯도 있네요.
맛이 다 깔락하네. 버스 다 깔락하네.
그리고
뭐 있다.
알고 있다. 여기도 일엽초들이 밑에도 그렇고 위에도 이렇게 쫙 붙어있네요. 저쪽 편에도 앞에 중간에 보이는 12시 방향에 나무 저기도 일엽초가 붙어 있습니다. 제 눈에 보이는데 보이실런지 모르겠네요. 아이고, 따라. 예, 여기도 일엽초. 여기도 일엽초가 있습니다. 아, 저기 바위 틈에도 있네요. 여기 바위 틈에도 일엽초 있습니다. 여기는 운지버섯하고 같이 나무 껍질에 붙어서 자라고 있습니다.
굉장히 일엽초가 이 근방에는 많네요. 저쯤에다 일엽초 지금 보이는데 좀 당겨 볼까요? 아, 요쯤에 있네요. 여기도 일엽초가 많습니다. 이런 골을 선택해서 들어오시면 일엽초가 많을 겁니다. 여기까지 진해 불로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